오이는 어디에서든 볼 수 있는 1안이라고요. 그러니까 얘도 이미지 메이킹 잘 된 거죠. 오이는 좋은 쪽으로 이미지 메이킹 너무 잘 됐어.
오이를 대체 누가 이렇게까지 바이럴 시켰냐고, 누가 이렇게 다 평범하게 퍼뜨렸냐고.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일루미나티가 아니고 오이나티 뭐 그런 게 이게 있는 것 같아 진짜.
저건 진짜 이렇게 호불호가 갈리는데 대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냐고.
오이미나티. 이렇게까지 메이저하게 될 수 있을 리가 없어.
<laughs>
그냥 될 수 있을 리가 없다고.
좋았다.
천하제일 핵노맛 채소 월드컵 지렸다.
왜 이걸 하게 됐는지 이야기를 하고 시작을 할까? 저희가 여름이네 집에 모였던 무렵쯤이었어요. 거기서 딱 야채를 안 먹는 두 명이 저희밖에 없더라고요. 잔소리를 들으면서 저희가 이제 또 동지로서의 뭔가 좀 그런
동료애가 생겼다.
그치, 동료애를 좀 키웠달까?
살아오면서 나 정도의 이제 건비를 잘 못 만났단 말이야. 나도 항상 그 잔소리가 모두 다 나한테 왔었다고. 혼자서 감당하기가 쉽지 않은데 와, 이게 동료가 생기니까 아, 이 무게감이 확 다르더라고요.
아, 진짜 무슨 말인지 알지? 막, 쿠, 너 김치 안 먹어? 와, 너 진짜 그러다가 막 통풍 온다? 막 이러면서 나한테 막 매번 그런, 나와 함께 할 사람이 있다는 그만으로도 너무나도 좀 위안이 되어서 우리가 이런 것을 하기로 했다.
맞아 맞아.
첫 번째, 이제 오이와 깻잎의 싸움이야. 너 어떤 게 더 싫어?
둘 중에 먹을 수는 있는 거 있어? 그러니까 그나마 입에 넣을 수 있는 거?
아, 둘 다 힘든데. 오이라는 거 자체의 향기도 싫고 맛도 싫고 솔직히 다 싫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깻잎은 이제 엽록소 맛이 나는 것도 이제 기분 나쁘거든. 까끌까끌해서 더 싫어.
아, 저거 막 뭔가 좀 보송보송하게 털 있잖아.
닭갈비 먹다가 전마가 이렇게 잘게 잘려서 들어가 있는 경우가 좀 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막 최대한 막 걸러내려고 딱 먹었는데 분명히 부드러운 고기를 생각하고 딱 넣었는데 전마가 갑자기 혀에서 까끌!
알아.
이러면 기분이 진짜
아! 와, 나 그거 진짜 무슨 느낌인지 알지? 거기에다 심지어 쟤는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 쟤도.
진짜 자기 주장이 너무 세.
<laughs>
근데 나는 오이가 진짜 너무 싫은 게 뭐냐면 부산에는 진짜 이상하게 오이 냉국을 항상 줘. 숟가락을 줄 때 오이 냉국에다가 숟가락을 꼭 담아서 줘.
아! 와, 진짜 싫다.
아
와, 그거 왜 담아줘? 심지어 그거 알잖아. 저 오이도 향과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한 야채여가지고 묻으면은 그 순간 거기 향이 배.
진짜. 그러니까 전마가 진짜 몸 조금 담근 순간 모든 게 다 오이가 된다고 그냥.
<laughs> 난 개인적으로 오이가 더 싫어. 네?
그럼 오이로 하자.
아, 팽이버섯과 가지.
팽이버섯 대 가지.
그래도 팽이버섯이 좀 더 낫지 않나. 얘는 자기 주장이 덜 세. 근데 가지는 얘는 진짜 나는 솔직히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게 가지 튀기면 맛있다는 이야기 들으면 나는 이해가 안 돼.
자꾸 가지는 튀긴 거만 괜찮다고 튀긴 건 좋다고 하는데 난 모르겠어.
아, 가지가 튀기면 뭐 고기 맛이 난대.
근데
그럼 고기를 먹지 왜 가지를 먹어?
아, 내 말이 그거야. 애초에 근데 고기 맛이 안 나, 애초에.
그냥 음식 같은데 가끔 이제 가지가 옆에 곁들여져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음식 먹다 보면.
Oh my god.
근데 뭔지 모르고 그냥 이렇게 이게 뭐지 하고 조금 이렇게 찍어서 먹어봤다가 와!
하는 경우가 너무
물컹한 느낌이. 아, 근데 가지도 향이 또 있어.
어.
내가 이걸 언제 느껴봤냐면 가지튀김을 딱 한 번 먹어본 적이 있거든.
있어.
가지튀김이라는 게 가지만 있는 게 아니야. 가지 약간 속을 파가지고 약간 안쪽에 고기로 꽉꽉 채워놨거든.
어.
진짜 고기, 찐고기. 놀랍게도 겉을 싸고 있는 가지가 자기 주장이 진짜 있어. 향기가 있더라고. 그래서 잠깐만, 이 향기를 사람들은 못 느낀단 말이야? 고기는 고기대로 따로 놀고 가지는 가지대로 가지 향이 따로 느껴지는데 어째서? 라고 약간 충격받았던 기억이 있어. 그러고 삼켰지.
어. 와, 파와 도라지?
도라지를 사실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기억상.
어떻게 먹냐면은 보통 트랩 마냥 있어. 한 번씩. 진미채 같은 걸로 좀 위장해 가지고 트랩으로 딱 먹으면 '아, 이거 진미채가 아니라 도라지잖아.'
아씨 맞다.
이러면서 먹게 되는 그런 느낌?
야, 나 기억났어.
어어어.
도라지가 막 어떤 맛이었는지 기억났어. 진미채 말하니까.
아, 그 급식에서 나오는 닭강정으로 속이는 코다리 무침 같은 그런 느낌이야.
아!
그 코다리 조림 같은 그런 느낌.
진짜 걔 악질.
이 녀석도 딱 그래.
버섯 탕수육 같은 놈인 거지. 아, 나 파도 싫어.
음.
근데 파도.
솔직히 얘는 그래도 쪼끔 자기 주장이 덜하다 해야 되나?
어.
그래서 국물 우리는 용도라 이제 나도 저 아삭아삭한 식감은 싫은데 가끔 파기름으로 볶은 볶음밥 이런 거 있거든?
음.
그런 건 맛이 괜찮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국물로 우리면 맛은 있는데 좀 어떤 게 좀 기분 나쁘냐면 너무 범용성이 넓으니까 떡볶이 같은 거 먹을 때 주먹밥을 시켰는데 그 주먹밥에 가끔 쪽파 같은 게 썰려서 들어가 있을 때가 있어.
아.
와, 나 진짜 그러면 진짜 그거 못 먹어 그냥. 아, 확실히 파는 그래도 범용성이 넓은데 도라지는 아무도 그렇게 범용적으로 쓰지 않잖아.
음.
그것만으로 난 약간 악질력이 좀 높은 것 같아.
그치. 오케이, 도라지.
와, 나 진짜 둘 다 개 싫은데 어떡하지? 아. 근데 인삼은 약간 씹으면 아우 이런 느낌인데 양배추는 난 씹으면 으렉이야 바로. 난 양배추 진짜 안 돼.
아, 나도 무슨 느낌인지 알아. 인삼은 좀 쓰잖아.
어.
그래 가지고 그냥 뭔가 약재 먹는 느낌이란 말이야.
응응.
맛은 없지만 몸에 좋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거는?
그래, 몸에라도 좋겠지 뭔가 그런 느낌.
어어. 양배추는 씹으면은 그 파릇파릇파릇한 향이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와, 뭉툭하면서 비릿하면서 뭔가 기분 나쁜 플라스틱 같은 향이야. 양상추는 그나마 괜찮은데 양배추가 진짜 개 허들 높다 생각해. 그 약간 양상추랑 양배추 차이 알아?
그냥 둘 다 먹으면 토 올라올 것 같아서 잘 모르겠어. 근데 양배추는 김치로 많이 들어가잖아.
응. 야, 양배추가 김치인가?
어. 아, 양배추가 아니라 배추다, 배추, 배추 그거는.
아, 그냥 배추지. 어.
아, 어어, 배추다.
<clears throat> 양배추는 어떤 거냐면 그 보라 색깔이야.
순간 헷갈렸어. 어. 아, 나 지금까지 속고 있었어. 나 지금 초록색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속았어.
어. 야, 너 지금 속았지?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내가 생각하기엔 난 이 둘 중에서 양배추가 더 싫은 것 같아. 왜냐면 인삼은 몸에 좋다고 느껴지기라도 해, 얘는.
나도. 맞아. 인삼 그리고 약간 우리한테 엄청 가깝지도 않아 그냥.
어.
근데 양배추는 너무 기분 나쁘다. 빨리 없애자 저거. 아니야.
맞아.
어.
심지어 자주 보여. 상추와 부추.
상추 대 부추. 와.
아, 여기서 조금 더 향이 강한 건 부추가 좀 더 강한 것 같은데.
부추가 조금 더 세긴 해. 근데 상추도 만만치 않긴 한데.
어.
아.
어, 만만치 않긴 해, 쟤도.
상추 진짜 나는 쌈 싸먹는 거 난 진짜 이해를 못해. 와.
나도 나 쌈 절대 안 싸 먹어. 아니, 나는 고기 먹으러 갔는데 왜 야채를 먹으면서 고기를 먹는 거지? 난 그것도 이해가 안 돼. 왜 향긋한 거를 먹는 거지? 향수 느낌 나는 향긋한 것을 먹는 거지?
내가 먹을 수 있는 향긋한 거는 홍차로 나는 끝이야. 나는 홍차까지만 괜찮아. 부추도 약간 난 이제 부산 사람이다 보니까는 돼지국밥 먹을 때 부추가 따로 나오는 집이 있고 들어가 있는 집이 있는데 부추가 들어가 있는 집에 걸리면은 일단 밥을 말기 전에 바로 젓가락 들고 바로 싹 다 가서
응. 응. 응.
안에 향이 남진 않아, 국밥에?
다행히 건져내면 향은 안 남아.
그나마 상추보단 부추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상추가 더 싫은 것 같아. 상추로 가도록 하자.
어, 좋아. 나는 근데 부추전도 안 먹긴 해.
나도 안 먹어.
그치? 어, 역시.
<laughs> 아, 먹는 걸 고르는 건 아니긴 해. 그냥 더 싫은 것.
어. <clears throat> 그냥 더 싫은 거.
<laughs> 쑥과 고추냉이.
아, 쑥과 고추냉이. 와, 씨.
고추냉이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얘 그거 알잖아. 그 얘 와사비 만들잖아.
아, 나 와사비 싫어해. 나 안 먹어. 아예.
나 와사비 진짜 싫어해.
스테이크 덮밥 같은 거 보면 꼭 와사비를 갖다가 이 그릇에다가 옆에다가 붙여놔.
인정이야. 나도 진짜 그거 싫어하는 게 막 그 스테이크집이나 그런 데서 와사비 옆에다가 발라놓는 거나 아니면 이제 막 소스 같은 데 겨자나 그런 거 이렇게 옆에 발라놓는 거 있잖아.
아, 아, 진짜 너무 싫어, 나 진짜.
나 그런 거 진짜 싫어. 왜 발라주는지 모르겠어, 나도. 그나마 쑥은 떡으로 조금 익숙해가지고 선호하는 편은 아니거든.
어.
먹을 수는 있다 정도?
근데 화가 나진 않아.
어.
왜냐면 멀쩡한 음식을 망치러 오진 않잖아, 전마는.
아, 나는 고추냉이가 더 싫은 것 같아. 둘 중에서는.
어, 고추냉이. 나도 진짜.
아, 화난다 진짜. 우엉이랑 피망?
우엉 대 피망. 야, 나도 피망이야.
나 피망.
<laughs>
<laughs> 피망이 향이랑 맛이 세.
어, 맞아, 맞아, 맞아.
우엉은 뭐 그냥 솔직히 맛없긴 한데 그 특유의 초록색 향이라 그래야 되나? 그 맛 알잖아.
맞아. 우리가 싫어하는 건 그 초록향인 것 같아.
그런 느낌, 어. 그 느낌은 아니야. 그냥 좀 아, 맛없네 이 느낌이지 그 초록 맛이 아니야.
우엉이 되게 막 달짝지근하게 간장이랑 막 설탕 막 개때려 부어가지고 돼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나마 우엉은 김밥 같은 데 들어가 있으면은 오이처럼 극혐인 정도는 아닌 느낌이야. 그냥 뭐, 아, 있네. 하지만 피망은 달달하게 절여도 가망이 없어, 걔는.
피망은 끔찍하게 싫어. 와, 고수 완두콩.
와.
난 완두콩은 그래도 콩 종류라서 맛있을 줄 알았거든. 근데 먹어보고서 생각이 깨졌어.
아.
얘도 솔직히 좀 맛이 짜장면에 하나씩 이렇게 함정처럼 들어가 있잖아, 완두콩.
진짜 개화나 그거. 나는 짜장면 먹을 때 완두콩 들어있잖아. 개 열심히 막 걸러낸단 말이야. 드디어 다 걸렀나?
어.
하고 먹었는데 완두콩 나오는 순간 진짜 너무 화가 나. 어.
상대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보통 완두콩은 양식에 이렇게 조금 데코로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이제 짜장면 위에 조금 올라가는 게 다란 말이야.
그치 그치.
고수는 그냥 입에 들어가기 전부터 이미 본인의 존재감을 뽐낸다 그래야 되나?
난 고수예요. 그치.
고수 얘는 그리고 우리만이 아니라 그냥 모두가 별로 안 좋아하는 좀 호불호가 센 놈이야 원래부터.
우리 같은 건비 말고 일반인들도 잘 접근하지 못하는 강한 놈.
그치, 맞아. 갱생이 안 됨. <laughs>
아.
청양고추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매운 걸 잘 못 먹거든. 그냥 매운 소스로 만들면 괜찮아. 근데 만약에 이 단품을 씹어 먹으라 그러면 난 먹을 자신이 없어.
난 근데 청양고추를 써서 만든 양념도 뭐랄까 청양고추의 그 풋내 같은 게 나면 좀.
어. 근데 웬만하면 그래도 양념은 설탕을 때려 넣어가지고 그 정도는 아니긴 해.
아, 맞긴 해. 그치. 나는 사실 시금치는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는 야채 중에 몇 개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야.
어. 시금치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 무쳐가지고 고소한 맛이 나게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나마 먹을 만해.
맞아. 근데 참기름에 거의 막 절여놔가지고.
왜냐면은 이 향을 참기름의 그 강한 향으로 조금 묻혀놔.
시금치 향이 참기름을 향을 뚫고 나오긴 하는데 극혐인 정도의 향은 아닌 느낌.
청양고추 생으로 먹어야 된다 이러면은 이건 좀 끔찍해.
아, 난 못 먹어 진짜.
그렇기 때문에 청양고추가 조금 더 무랑 연근.
청양고추.
아, 무랑 연근.
어렵네. 무는 뭇국으로 만들면 그래도 좀 먹을만해.
국물 우리는 용도로는 좋아.
근데 이제 막 강판에 갈아준다거나 그 알잖아, 무즙 이런 거.
아, 갑자기 또 화날 것 같네.
<laughs>
야, 무 강판에 갈면은 솔직히 그건 나 와사비랑 동급이라 생각해.
오바야, 강판에 간 거.
어.
근데 연근은 좀 보통 생으로 안 주잖아.
음.
얘도 좀 달달한 무침에 그냥 절여서 주잖아.
연근도 살짝 그 우엉과인 듯 확실히.
연근이 그나마 나은 것 같아. 무가 더 싫다.
어.
무로 가자.
아, 나 무가 더 싫어.
양파와 호박. 와, 난 나왔어 벌써.
나도 이건 나온 것 같아.
호박.
아, 호박 더 싫어해?
<laughs> 아, 왜냐면 양파는 워낙 여기저기 많이 들어가고 굽거나 데치고 난 다음에 괜찮아지거든?
많이 푹 익히면 확실히 괜찮아요.
호박은 맛이 좀 세, 얘는.
근데 호박은 어디서 쓰이지?
호박 스프밖에 몰라. 얘 뭐 쓰는 곳이 없어, 솔직히.
나 호박 스프 안 먹긴 해. 나 호박죽도 안 먹어. 나 단호박도 안 먹어.
나도 호박죽 안 먹어. 나 단호박, 애호박 그냥 호박 붙은 거 다 안 먹어.
나 애호박도 진짜 싫어하긴 해.
호박?
애호박은 진짜 싫다.
나 애호박은 끔찍해. 나 애호박 전 작년인가 재작년에 먹어봤다가 진짜 그 자리에서 토하는 줄 알았어, 나.
어. 아. 진짜 진짜.
안 먹어, 안 먹어. 아, 마랑 아스파라거스.
아씨. 너 아스파라거스 먹어본 적 있어?
아.
진짜.
스테이크 옆에 그냥 데코로 나오잖아, 데코로.
어, 맞아 맞아. 어어. 한번 먹어봤던 것 같은데 그때 먹고 느낌이 비교적 얘는 향이 좀 없긴 하네라는 느낌이었어.
어.
너 마 먹어봤냐?
마즙 이런 걸로 해가지고 막 갈아주는 거 아니야?
마가 그 특히나 일본에서 많이 먹는 거 아닌가? 그 마 갈아가지고 막 끈적끈적하게 먹는 그거 아닌가?
아, 아마 그럴걸?
아스파라거스는 그래도 입에 들어가는 상상은 되는데 마는 입에 들어가는 상상이 안 되는데? 응.
마는 좀 아닌 것 같아.
마는 아니야. 아, 잠깐만.
애호박 나왔다. 더덕이랑 잠깐만.
맞다. 잠깐만, 큰일 났다.
와.
나 더덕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먹어본 적이 없어서 별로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데 애호박이 너무 싫다.
응. 진짜 싫어. 더덕은 그리고 그냥 약재 맛 날 것 같아.
어.
근데 애호박은 아니야. 쟤는 향도 세.
생긴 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애호박 특유의 맛이 있는 거 알지?
어, 진짜 싫어 그거.
그게 심지어 씹을수록 덜해지는 게 아니야. 씹을수록 더 심해진다? 그 더덕처럼 아, 나 약재요 같은 그런 느낌은 오히려 먹을만해. 그냥 건강한 맛이라서.
응, 그치. 물론 안 먹을 거지만 애호박 가자. 개센데 이거?
<laughs> 야, 나 정했어. 나 딱 정했어 벌써.
한 개 고르자면 이거다.
나 브로콜리.
나도 브로콜리야.
얘는 상상력을 자극하는 뭔가가 있어. 이 머리털이 풍성하잖아. 이 안에 뭔가 벌레의 알이 있을 것만 같은 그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
어. 무조건이야, 무조건. 당근 딴 거랑 비교해서 쓰면은 당근 무조건 이기는데 브로콜리라서 너는 진짜 살았다.
응. 마늘과 파슬리. 아, 근데 이거 마늘은 솔직히 이렇게 먹으면 싫거든.
응.
솔직히 한국 음식에는 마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근데 나는 특히나 약간 좀 마늘 좀 싫은 게 뭐냐면은 우리 어머니가 나랑 반대로 완전 채식이시거든?
응.
마늘 넣는 걸 엄청 좋아하셔. 다진 마늘을 진짜 한 스푼씩 넣으시나 봐. 근데 어머니가 성질이 급하니까 마늘이 다 안 익어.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만든 모든 국물은 마시면은 진짜 그냥 마늘이 씨 그냥 파슬리는 먹어본 적 있어 너?
전보 마늘은 그냥 데코로 올라가잖아. 그냥 스파게티 이런데
어, 나 먹어본 적이 없어 제대로 진짜.
맛이 별로 안 나.
그냥 데코로 태어난 거 아니야? 응.
마늘은 덜 익으면 이건 진짜 죄악이야. 덜 익으면 안 돼.
어, 난 마늘.
마늘로 가자.
토란대 청경채.
토란 뭐야? 나 먹어본 적 없네 저거.
대충 봤을 때 마 같아.
마 친구 같은데 청경채는 난 싫어하긴 해.
나도 싫어해. 샤브샤브 같은 데 들어가는 거잖아.
그냥 국물 우리기 용도 아니야?
보통 샤브샤브 집 가면은 우리 집은 어른들이 안 간단 말이야.
어.
나만 테이블에 따로 앉아가지고 그 야채 하나도 안 넣고 고기만 넣어가지고 끓여 먹거든.
야, 좋다 미친.
<laughs> 그니까 그렇게 먹어야 돼 원래.
아니 그렇게 해주신단 말이야?
<laughs> 생긴 것만 봤을 땐 토란도 좀 싫긴 해.
어.
미지에 대한 두려움이라 그래야 되나? 뭔가 마 같은 맛 날 것 같아가지고.
토란이라는 게 막 다른 것들처럼 범용적이게 안 쓰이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그런 것 같긴 해. 다른 곳에 맛을 해치기 때문에 굳이 안 넣는 거 아닐까?
안 넣겠지?
그러면 그냥 청경채를 올릴까?
청경채, 청경채.
일단은 어차피 둘 다 떨어질 거긴 할 것 같아. 얘네들 정도면 그래도 진짜
어. 그러니까 다른 최종 보스에 비해서는 뭐.
낫다 같은 느낌이라 별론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양배추로 가자.
어.
나 인공인데 고추냉이가 맞다 생각해.
나도.
이 녀석은 뭔가 있어 그거에.
너무 싫다. 일단 고추냉이 가자. 나는 근데 고추냉이 나 못 먹어.
오케이.
어.
브로콜리 대 고추냉이 상상력이냐 아니면 향이냐? 나는 그걸 생각했어. 어느 게 더 내 일상생활 가까운가? 고추냉이를 더 자주 보는 것 같아.
아 맞긴 해. 약간 왜냐면 쟤는 약간 향신료에 속해가지고 더 자주 보이기는 해. 고추냉이는 근데 확실히 쓱 발라놓은 것처럼 발려져 있을 때 진짜 그게 와.
아, 자꾸 발라놓는다니까 따로 주셔야지.
개 끔찍하다 생각하거든 그게.
싹싹 닦아내고 싶어. 근데 그 닦아도 알잖아. 냄새 남는 거 쟤는.
어. 휴지로 닦아도 그 닦은 모양대로 결이 딱 남아 걔가.
그 귀멸의 칼날 보면 탄지로가 냄새를 이렇게 보잖아.
아, 맞아.
난 그게 이해가 된다니까. 나는 그 모양 그대로 그 냄새가 보여.
<laughs> 어.
고추냉이가 발려있던 그 자리 그대로.
야, 탄지로 비유법 지린다.
다른 사람들은 뭐가 1등일까? 나 이거 좀 궁금해.
그니까 진짜 개 궁금하다. 와.
의외로 가지가 진짜 세네? 이거는 난 그렇게 생각해. 가지는 좀 이미지 메이킹 빨도 좀 있어. 급식에서 일단은 이미지 메이킹을 너무 세게 했어. 그래서 가지를 더 싫어하는 것 같아.
우리 굉장히 논리적으로 했잖아. 우리 굉장히 모든 이유를 들어서 굉장히 논리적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난 우리의 선택이 맞다 생각해.
확실히 한 요 2페이지까지만 해도 먹어줄만 해. 어찌저찌 이렇게.
코 막고 어떻게든 뭐 삼키면
근데 여기서부터는 진짜 안 될 것 같아. 여기서부터 진짜 그냥 근처에도 오는 것도 싫어.
오라를 만드는 존재들이랄까?
영역을 전개하는 녀석들이야, 저 녀석들.
영역 전개 가능한 놈들이야, 전마들은.
<laughs> 오이는 어디에서든 볼 수 있는 이 라인이라고요? 그러니까 얘도 이미지 메이킹 잘 된 거죠.
그러니까
가지가 이제 나쁜 쪽으로 이미지 메이킹 잘 됐다 하면 오이는 좋은 쪽으로 이미지 메이킹 너무 잘 됐어.
오이를 대체 누가 이렇게까지 바이럴 시켰냐고, 누가 이렇게 다 평범하게 퍼뜨렸냐고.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일루미나티가 아니고 오이나티 뭐 그런 게 이게 있는 것 같아 진짜.
저건 진짜 이렇게 호불호가 갈리는데 대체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냐고.
오이미나티. 이렇게까지 메이저하게 될 수 있을 리가 없어.
<laughs>
그냥 될 수 있을 리가 없다고.
이미지 메이킹 이래서 중요해.
야 근데 우리 되게 말 잘 통한다. 우리 그거 약간 이렇게까지 순수하게 증오하는 모습을 보니 확실히 시원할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나도. 끝나고 나니까 좀 시원해졌어. 이제 마음이 좀 가벼워졌달까?
<laughs> 그니까 야, 우리 근데 생각보다 많이 떠든 거 알아? 우리? 거의 2시간 떠들었어.
우리 뭐야?
오늘은 이제 이만 해산할까?
그럴까?
어.
오늘 재밌었어 진짜. 우리 다음에 뭔가 또 이런 거 있으면 한번 해보자고.
야, 다음에 또 하자. 약간 비슷한 거로. 어.
아, 나 그런 이야기 들었어. 추천을 받았는데 야채 우린 물 찾기 막 이런 거 해보는 게 어떻냐고.
아니, 그거 모를 수가 있어? 어.
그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 무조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우리 이거 못 찾을 수가 없어.
어.
내가 봤을 땐 우리 야채 우린물 입에 넣자마자 바로 <laughs> 헛구역질 각인데?
나도 뱉을 것 같아 바로.
어.
어.
다음에 그런 것도 해보죠. 어, 좋은데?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자고.
응, 좋아, 좋아.
음.